행운을 빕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
저는 첫 번째 승천자 진아라입니다. 어리석게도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고 있는 탈다림 세력이 제게 라크시르를 신청해왔습니다. 어둠의 신이 그 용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대들도 제가 승리할 수 있게 그대들 양쪽 병력을 모두 제게 보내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적 지원군이 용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상대는 프로토스. 좋아.
절 지원하려면 그대들 양쪽 병력 모두를 제 곁에 배치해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선두에 서겠다.
아몬의 용사가 너무 많은 힘을 얻게 내버려뒀습니다. 이 상황을 바로잡으십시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아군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활용해야 함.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공격력 극 시작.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병력을 치유하겠음. 브루탈리스크 저그 진화의 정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공격력 극대화.
이 혼종들에겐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변이 완료.
최전방 배치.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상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치유를 사용할 수 있어요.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늘은 나의 것이다.
창조적인 변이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활용해야 함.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변이 완료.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아몬의 용사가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제가 저 구덩이로 떨어질 때 그대들도 끌고 들어갈 겁니다.
치유.
적들이 자신의 용사에게 사이오닉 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놈들의 지원을 차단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슬레인을 배회하는 원시 생물들이 우리 쪽으로 너무 접근하면 라크슈르의 방해가 될지도 모릅니다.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가스는 점검이 필수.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혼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자나깨나 가스 조심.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다수의 독성 치료 완료. 배치해야 함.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원시 생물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놈이 달아나 번식하기 전에 어서 처치하십시오.
자나깨나 가스 조심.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치유 준비 완료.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전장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처리해 주십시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성가신 생물 같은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 마리도 처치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가스는 점검이 필수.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사들이 검을 밝혔다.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아몬의 용사가 승리하게 둘 수는 없습니다. 병력을 즉시 제게로 보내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배치해야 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차리세요.
잠시 후면 원시 생물이 달아날 겁니다. 그 전에 저 해충을 박멸하십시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쓰러진 전사들을 구원하려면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방 배치 중.
적병력이 사이오닉 힘으로 자신의 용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박살내야 합니다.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치료 진행 중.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배치해야 함.
적 기지 하나가 승리로 가는 길을 막고 있습니다. 흔적도 없이 모조리 먼지로 만드십시오.
압박하라. 적들은 우리를 감당할 수 없다.
이 싸움을 끝낼 시간입니다. 계속 힘을 주십시오. 혼종의 사이오닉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우리의 적은 울타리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는 계속됨. 군단은 더 강해짐.
시작!